주세요.
아!
아니, 엄마. 아! 엄마 괜찮아? 저, 저기요. 이렇게, 이렇게 좀 해줄까? 괜, 괜찮아? 괜찮아. 아! <laughs> 괜히 왔다. 아! 아!
너 불 꺼라.
어? 어, 예, 어, 불 껐어.
김치 넣어라.
아니, 엄마. 갑자기 목소리가 왜.
너 한 번만 이제 더 이랬다 너는 진짜 고추 잘라버릴 거다.
아, 엄마. 근데 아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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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